여러분, 저희가 2021년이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뭔가 이렇게 새로운 연도를 시작할 때 되게 다들 사주 타로 아니면 이렇게 fortune cookie 이런 것처럼 뭔가 한 해에 운을 점쳐보곤 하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한번 그걸 해보려고. 자, 오. 당신의 소중한 사람에게 알게 모르게 상처를 주고 있지 않은지 살펴보세요. 편하다는 이유로 생각 없이 건네는 말들이 그 사람에겐 아픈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라고 저에게 충고를 해줬는데요. 아, 피나?
난 기절.
미안해. 연구라도 사서
내 죽음을!
잠깐만. 리아야, 오늘 미모 미쳤니?
이거 말하려고 잠깐만?
어.
아, 좋았어.
또 이렇게 내추럴하게 그냥 이렇게 눈곱만 떼고 왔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네.
도가 지나쳐서 미를 쳤지.
맞아.
네.
바라던 것을 관철하니 최고의 명성을 구하게 될 것입니다. 소신을 꾸준히 지켜온 결과이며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믿음을 줬기 때문입니다.
뭔가 되게 맞다.
진짜?
맞는 말 같아.
응.
뭔가 정말 언니는 그렇게 차근차근 차근차근 승승장구할 거야.
진짜.
이거 좀 맞나 봐.
진짜.
이거 좀 맞나 봐.
뭔가 이게 나한테 왔으면 멤버들의 느낌이 어땠을 것 같아? <laughs> 이게 나한테로 오고 이게 언니한테로 갔어. 그러면은 멤버들이 어? 했을 거잖아. 멤버들이 어?
읽어.
말해봐.
가까운 사이일수록 기본적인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와.
소름 goosebump goosebump. Oh my god.
편하니까 가까우니까 괜찮다고 생각하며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상대는 다시는 당신에게 조금씩 멀어질 것입니다.
자.
Fortune cookie 무서워.
내가 이
일심동체 게임 로맨스 대 코미디. 하나, 둘, 셋. 코미디.
로맨스. 혼자 코미디 했어 지금?
나는 솔직히 로코. 그랬어 어젯밤에 나한테.
이거 여러분도 한 번씩 해보.
뒤에도 있어.
그래서 했잖아. 로맨스 코미디.
이것저것에 기웃대다 보면 시간을 놓칠 것입니다. 다소 부족해 보이더라도 현재 얻을 수 있는 것에 집중하십시오. 그것들이 쌓여 큰 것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오늘 나의 애정지수 1.
나도 솔직히 자기가 공감할 수 있는 다 내용인 것 같거든요. 이거 되게 가족들이랑 이렇게 파나 봐요.
이거 한 명씩 하는 거야? 아니면 단체로 하는 거야?
Fortune cookie family pack.
야? 한 명씩.
한 명씩? 이거 한 명씩 하고 믿지가 짜잔.
여보세요. 성.
오, 나 저거 알아.
오, King of Swords.
목적을 달성한다. 문제없이 무거운 짐을 내려놓는다. 선임자 장기 휴가?
제가 말했죠. 제가 말했죠.
장기유가
제가 말했죠. 축제 중이라고.
여기 댓글에 유나야 좋겠다.
<laughs>
처음부터 좋지 않아 보이는 친구가 나오긴 했네요.
광대네.
광대.
아니에요. 광대고 안 좋은 건
어머,
어머, 무지개 다리?
아니거든.
무지개.
아, 저거는 그거야.
어? 어?
상황이 좋은 흐름을 타고 순조롭게 흘러가기 시작했다. 문제 원인, 얍삽빠른 행동. 인기에 의존하고 있다.
어?
지나친 염려?
<laughs>
인기에 의존하고 있다고요?
잠깐만.
얍삽 빠른 행동이 무슨 뜻이야, 근데? 아니,
아, 내가.
인기에
얍삽 빠르긴 하거든요. 빠르긴 해요, 류진이가.
아, 죄송해요. 제가 너무 ITZY가 주는 사랑에
되게 슉슉슉.
이 책이
너무 의지를 하고 있었나봐요, 믿지?
오, 오.
복잡해. 복잡해, 복잡해.
내가 아무 말하고 있을게. 그러니까 어릴 때 너는 너가 왕이었어. 너가 모든 걸 주관하고 모든 걸 이렇게 통제를 해야 약간 마음이 평안했던 거지.
맞아.
그랬는데 요즘에 좀 사람들과의 조화를 중시하기 시작한 거야.
말이 된다, 야. 무지개.
이렇게 막 손잡고 막 돌아. 사람들과의 화합을 중시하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마지막에는
잠깐만.
떠나?
아.
떠나.
<laughs>
<laughs> 너는 딱 사람들과의 정말 화합, 평화를 중시하면은 이제는 더
일어나.
아.
나은 세계로, 더 나은 미래로 너만의 사람들만을 딱 태우고 떠날 수가 있는 거야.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구나.
그렇게 견고한 사람이 되는 거야.
한번 찾아보고 싶다, 이러니까.
다 찾았어?
아니?
찾아.
네.
자, 이거 대인관계로 봐주세요.
그럼 내가 다시 그걸 찾아줄게.
<laughs> 다시 리셋.
대인관계부터.
<laughs> 다시 찾아줄게.
<laughs> 옆에서 계속 찾다 끝나는 거 아니야?
대인관계.
대인관계 류진이가 봐드릴게요.
네.
네.
이걸로 좀 봐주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저 이거 궁금해요.
<laughs> 언니, 이게 당신의 과거입니다.
네, King of Cups 찾아주세요, 예지야.
보세요. 여기 컵이 있죠?
네.
이게 딱 봐도 무슨 컵 같아요?
금이요.
계량컵 같죠?
24K.
계량컵이요?
24K gold.
골드 계란컵처럼 생겼죠?
골드 계량컵이요?
그러니까 언니는 항상 재고 따졌던 거야.
아, 이런. 나의 지난 날들이요.
친구를 사귈 때 나는 이 사람과 얼마나 맞는가.
Oh my god. Oh no.
난 이 사람과 항상 따졌던 거야. 그래서 이거 주변에 다 물이잖아요.
Yes.
그러니까 언니가 막 먼저 사람들과 막 이렇게 하지 않았던 거야.
위태로웠던 거지.
그냥 이렇게 제가 하면서 했던 거지.
아, true.
근데 이건 그냥 언니가 아는 사실을 바탕으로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요즘에 조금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사교적으로 한번 친구도 좀 더 만들어보자 하고 있어.
이건 그냥
그래서 조언!
카드 없어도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언니가 이렇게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그런 건 아주 좋아.
그러다 칼이 찔렸어.
대신 아주 정확한 기준을 가져라.
<laughs> 아, 선생님.
정확한 기준을 가지고 멋진 친구들을 사겨라.
아.
라는 뜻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저희 찾았어요.
저는 정신적인 지지가 되게 중요한 사람이에요. 저한테 정신적인 지지를 많이 해준 사람한테 많이 잘 친해져요. 온화하고 성숙한 사람.
오너 성숙한 사람.
네, 저는 성숙한 사람이랑 잘 맞고요.
그래서 내가 나랑 잘 맞나 보다.
맞아요. 그리고 정신적인 지지.
그래서 나랑 잘 맞는구나.
저는 거짓말 이런 거 물론 안 하는 거 중요한데 제가 그때 말했잖아요. 저는 지지.
나랑 잘 맞는구나.
저는 거짓말 이런 거 물론 안 하는 거 중요한데 제가 그때 말했잖아요. 저는 supportive한 거 중요해요.
리아 언니가 이래요. 들었는데 그냥 넘어가요. <laughs> 근데 분명히 내가 무슨 말 했는지 정확히 들었을 거야. <laughs> 근데 그냥 넘어가요.
그러면?
좀 좁긴 해요.
그러니까 이게 요즘이라고요?
이게 지금 제가 말이요.
리아 언니 거의 채령이한테 등짝만 보여주고 있어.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으로 ITZY 거 한번 해보자.
아, 채령이 아직 안 했잖아.
나 이제 아예 그냥 공식적으로 빼.
<laughs>
아니야.
사과해.
지금까지 은밀하게 뺐고 이제 공식적으로.
은밀하게 뺐대.
왜 그래?
채령아.
정식으로 사과해.
애플. 네, 이거 일에서는 반드시 해낸다.
어, 맞아, 맞아.
높은 목표를 달성한다. 장기 프로젝트. 훌륭한 파트너와 스폰서.
오,
오,
야.
JYP,
이건 진짜 좋은 거다.
이
있지.
너에게 좋은
카드가
Hey, your 훌륭한 partner is 우리 and your
인맥이 생길 거라는 거잖아.
Yeah, it's
sponsor is 우리. The world. 오, 야. 야!
새로운 카드다.
야!
우와!
야!
결과에 상관없이 성취감을 느낀다. 최선을 다했기에 미련 없이 새로운 일에 도전하려 한다.
<laughs> 자꾸 이직을.
네, 저도 이직을
이게
<laughs>
시키네요. 네.
안 해요.
네, 연애에선 서로 우리 다 사랑하는 사이라네요. <laughs> 네, 결실을 거두는 사랑.
<laughs> 맞죠, 여러분? He's my lover. Without love, we are nothing.
네, 상대에 대한 존경과 신뢰, 그리고 행복한 우리의 결혼.
Yes, 우리 결혼했잖아. <laughs> 뭐 같이 사는데 뭐.
그래.
네, 우리 그리고 축복받은 관계래요.
그래. 그래.
네. 정방향은 끝까지 해낸다라는 게 있고요.
조언이야 이게.
아닌가?
그리고 이제 일에 신뢰하고 맡길 수 있고 확실한 능력을 갖추고 자격증을 따고 네, 성실하게 일하고 보상을 받는다.
우린 그런 사람이 된다는 거야.
보상을 받는다. <laughs>
보상을 받는다.
미래의 성취와 그리고 우리의 자격들과 보상을 위하여.
네.
자, 하나, 둘, 셋.
네.
이지 위지 내자.
일지, 일지, 내가!